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귀궁 오 화 예고를 바탕으로 제 맘대로 상상한 뇌피셜 시나리오를 풀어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해석과 상상으로 만든 예고편이니 재미있게 봐주시고 공감되신다면 댓글로 의견도 나눠주세요. 본 방송은 매주 금, 토요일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에스비에스에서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넷플릭스에서도 다시 보기 가능하니 놓치셨다면 꼭 챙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사랑한 무녀에게 찔려야만 구원받는 이무기, 자신을 희생해서 팔척귀를 천도할 수 있을지, 팔척귀의 과거 비밀 이야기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밤중 궐 한복판에서 제단이 무너졌다. 그것은 단순한 파괴가 아니었다. 수백 년을 이어온 왕실의 영적 균형이 강철이라는 이무기의 등장과 함께 무너져 내린 것이었다. 여리는 더 이상 무녀로 남지 못할 운명이었지만 그날 밤 그녀는 강철을 몸신주로 모시는 내림굿을 감행했다. 단 한 번, 단 한 사람에게만 내리는 굿. 하지만 그 순간 하늘이 갈라지고 제단을 감싸던 금줄이 끊어졌다. 오방결은 허공에서 타오르며 휘날렸고 그녀의 손에 들려있던 옥가락지는 산산조각났다. 이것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었다. 운명 자체가 그들을 거부하고 있었던 것이다. 강철은 신이 아니다. 그러나 신이 될 수 있는 존재였다. 그는 천년 전 승천을 앞두고 떨어진 이무기였고 인간을 지키기 위해 다시 땅으로 내려온 자였다. 여리는 자신이 궐에서 쫓겨나고 모든 것을 잃고도 그를 받아들이려 했다. 이 의식은 그를 이용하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싸우기 위한 것이었다. 오방색의 실로 그를 묶는 것은 굴레가 아니라 선택이었다. 묶는 게 아니라 믿는 거야. 여리의 이 말은 천년의 연을 끊고 다시 연결하는 주문이었다. 그러나 이 굿은 단순한 내림이 아니었다. 그 실의 끝엔 팔척귀라는 오래된 저주가 매달려 있었다. 팔척귀의 과거는 누구도 알지 못했다. 아니, 누구도 기억하려 하지 않았다. 조선 말기, 내금위 소속의 호위무장이었던 그는 한 여인을 오랫동안 짝사랑해왔다. 그녀는 궁에서 무녀 수련을 받던 소녀, 온화한 눈빛에 무속의 기운이 감돌던 존재였다. 그는 항상 그녀를 멀리서 바라봤다. 그저 한 번 말을 걸어볼 용기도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운명을 따라야만 했고 결국 어느 날 신내림을 받게 된다. 그리고 그 의식이 바로 그녀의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다. 팔척귀가 되기 전 그는 인간이었다. 이름은 정화. 그는 여인의 신내림 의식이 열린 날 제물로 쓰일 운명이 정해졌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했다. 나라의 안위를 위한 의식이라며 신녀로 거듭나기 위한 조건이라며 그녀를 가둬놓고 신의 제물로 삼으려 했던 자들. 그는 목숨을 걸고 그녀를 구하려 들었다. 그러나 이미 신의 결정이 내려졌다는 이유로 그는 반역자로 몰렸다. 그녀가 신을 받기 직전 정화는 칼을 들고 제단으로 뛰어들었다. 그 찰나 그는 화형에 처해졌고 눈앞에서 그녀는 제물로 바쳐졌다. 그때 그의 마지막 외침은 이렇게 남았다. 그대가 신이라면 나의 이 한을 들어라. 왕가의 피는 대대로 저주받게 될 것이다. 나는 다시 돌아와 너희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삼키리라. 그렇게 그의 육신은 불탔고 영혼은 저주가 되어 살아남았다. 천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정화는 팔척귀로 변했다.
괴물의 형체는 시간이 만들었고 원한은 잊혀질 수 없었다. 그는 단지 괴물이 아니었다. 사랑을 잃고 명예를 잃고 인간으로서의 존재 이유를 모두 빼앗긴 자였다. 그리고 그가 강철에게 집착하는 이유도 여리에게 분노하는 이유도 이 한 장면에서 비롯되었다. 무녀를 향한 절절한 사랑. 그 사랑이 배신으로, 오해로, 분노로 뒤바뀌며 괴물이 된 것. 그가 말한 넌 그녀를 닮았어. 는 단지 투영이 아니라 윤회처럼 반복되는 운명의 고리였다. 여리는 정화가 지키려 했던 옛 무녀와 닮았고 강철은 그때 그 무녀를 지키지 못했던 자신의 후회와 닮았다. 그래서 그들은 만나야 했고 싸워야만 했다. 이제 제단 위 세 사람의 운명이 다시 교차한다. 여리는 실타래를 쥔 채 숨을 고르고 있었다. 오방색이 손끝에서 피어올랐다. 이건 단순한 신내림이 아니었다. 신과 신의 대리자 그리고 그 모든 저주를 품은 괴물의 정면 대결이었다. 제단 주위로 걸려있던 부적들이 하나씩 타올랐다. 하늘은 구름이 갈라지고 달빛이 아닌 이상한 청흑의 빛이 내려앉았다. 바로 그때 비비가 다시 나타난다. 단지 강철과 왕의 피를 노리고 있는 존재가 아닌 팔척귀와도 오래된 악연이 있는 또 다른 이무기. 둘 사이엔 오래전부터 풀지 못한 계약이 있었다. 비비는 천년 전 팔척귀가 되기 전에 정화와 같은 산맥에서 살던 이무기였다. 정화가 인간이었을 때 그에게 처음 신이 될 기회를 언급한 자가 바로 비비였다. 그러나 정화는 그 기회를 거부했고 비비는 그걸 배신으로 여겼다. 지금 그 둘의 과거가 또 다시 부딪히는 것이다. 비비는 속삭인다. 그때 날 따랐으면 너도 지금쯤 승천했을 것이다. 그러나 넌 인간을 믿었고 결국엔 그 불에 타 죽었지. 그 말에 팔척귀는 짐승의 울음소리를 냈다. 지금 그는 인간이 아니다. 그러나 그 깊은 곳 어딘가 정화의 잔재가 반응하고 있었다. 강철은 이를 본다. 그리고 직감한다. 이 싸움은 단지 인간과 귀신의 싸움이 아니다. 천년 넘게 얽혀온 신과 혼의 얽힘이다. 여리는 실을 단단히 잡았다. 그리고 강철을 바라본다. 그 눈빛 속에는 망설임이 없었다. 자신이 신으로서 강철을 봉인해야 한다면 그렇게 하겠다는 결의. 하지만 강철의 마음은 달랐다. 그는 여리를 바라보며 속삭인다. 내가 팔척귀와 같은 존재라면 날 찔러야 의식이 완성될 거야. 그게 내가 원하는 결말이냐. 여리는 대답하지 못했다. 입술을 꽉 깨문 채 실을 감았다. 제단의 중심으로 빗줄기가 터져나오고 강철의 몸을 감싼 오색실이 하나씩 붉게 물들기 시작한다. 그때 왕이 나타난다. 갑옷을 입고 손에는 무당의 부적이 들려있다. 그는 말한다. 이 나라가 귀신의 나라가 되지 않으려면 나도 나서야겠다. 왕과 강철, 여리. 이 셋이 동시에 뛰어든다. 팔척귀는 으르렁거리며 광풍을 일으키고 비비는 하늘로 솟구쳐 내려온다. 싸움은 단순한 육탄전이 아니었다. 실력과 혼의 대결. 왕은 검을 휘두르며 말한다. 귀신도 정치라면 나도 내 방식대로 통치해주마. 강철은 몸을 날려 팔척귀의 심장 가까이를 노리고 여리는 그 틈에 실타래를 펼쳐 부적을 날린다. 결정적인 순간 팔척귀가 강철을 붙잡고 그의 눈을 바라본다. 그리고 묻는다. 그녀가 나를 사랑했을까? 강철은 대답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 눈빛 속엔 진심이 담겨있다. 팔척귀의 울음소리가 제단을 뒤흔든다.
강철은 무릎 꿇었다. 여리가 그 앞에 섰다. 실이 그의 심장을 향해 떨렸다. 찌르면 끝이었다. 팔척귀는 가둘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정말 괴물인가? 아니면 괴물이 되기를 강요당한 존재인가? 여리는 울면서 실을 놓았다. 그 순간 팔척귀가 달려들었고 왕이 가로막았다. 강철이 일어섰다. 그가 실을 집었다. 그리고 스스로를 찔렀다. 그 안에 혼이 분리되며 팔척귀는 고통 속에 절규했다. 그런 감정의 한 조각이 팔척귀의 몸에서 튀어나오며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여리가 마지막 실을 감아 봉인을 완성한다. 그러나 강철은 사라졌다. 실만이 허공을 맴돌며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었다. 에필로그. 실은 아직 남아있다. 며칠 후 왕은 다시 궁으로 그들을 부른다. 그는 여리를 어전으로 부른다. 그의 희생은 나라의 빛이 되었다. 여리는 말없이 고개를 숙인다. 그러나 제단 어귀 금줄이 풀린다. 누군가 다시 실을 매고 있었다. 멀리서 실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 끝에 낯선 자가 서 있었다. 구불구불한 화상이 얼굴을 뒤덮은 자. 그가 내민 검은 실 한 타래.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여전히 귀궁의 실은 풀리고 있었던 것이다. 왕은 두 사람을 천천히 바라본다. 그리고 조용히 무릎을 꿇는다. 이 나라의 구원자는 무당이었고 악신이었다. 나는 그것을 인정한다. 이 순간 모든 한과 원망이 비로소 끝을 맺었다. 그러나 하늘 한가운데 또 다른 실이 꿈틀거린다. 새로운 존재가 깨어나려는 징조. 그것은 제삼의 이무기, 아직 이름조차 주어지지 않은 운명의 예고였다. 그리고 여리는 속삭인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야. 우리가 묶은 실은 언젠가 다시 풀릴지도 몰라. 이렇게 하여 귀궁 오화의 장대한 이야기는 마무리되며 다음 회차를 향한 운명의 실이 또 한 번 느슨하게 당겨진다.